지금 여기가 구십 도잖아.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넓이의 합이 일이어야 돼. 근데 이걸 어제 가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요렇게 자르면 되는 거였지. 요렇게 자르면. 어, 그러면 우리가 여기도 구십 도가 돼서 요 삼각형 두 개의 넓이 합이 일이다. 그러면 이걸 왜 이렇게 자르냐 하면 여기 있는 애가 높이가 B였어. 그치? 그래서 요게, 그리고 이쪽도 여기 이분의 일이라고 알려줬어. 얘는 이라고 알려주고. 그래서 넓이를 구할 수 있게끔 알려준 거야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, 얘네 둘 더하면 일입니다. 해서 요거 하면 지워지고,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에이비도 뭐야? 이분의 일이 나와줘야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에이비는 일이라는 이야기네. 어, 아무것도 아닌 거였어.